안 먹으려고 했는데 토할 것 같아. 먹으려고 싸왔었는데 배가 별로 안 고파갖고 지금 먹네요. 이거 사과 하나, 바나나 조그만 거 2개 한 건데 이렇게 배가 안 고프지? 좋은 거죠? 아침이 아니지만 안 남기는 것보단 낫지 않을까 싶어서. 내가 이렇게 널널한 바지를 입으면 몸이 좋아 보여요. 이렇게 조이는 게 없잖아. 이게 없으니까 이 탱글이가 나오지 않는, 방 더러운 거 봐. 이것도 내리면 또 더 그럴듯하지 않네? 근데 상복부에 복근이 잘 잡히니까 이 자랑은 드러내야 된다고. <laughs> 힘 빡 주면. 아따 힘들다. 아까 남긴 거랑 옥수수. 소금 간이 너무 딱 적절히 됐다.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죠? 복숭아 새로 사온 건데 맛있기를. 맛있네. 너무 추워. <laughs> 너무 추워. 수족냉증이 갑자기 또 확 올라오고 있어. 손이랑 발이 너무 차가워요. 과일이랑 야채 먹으면 유독 더 차가워지는데 근데 과일식으로 겨울을 버틸 수가 있을지 아니면 녹말 위주로 이렇게 바꿔야 될지. 프라이팬에 올려놓고 까먹어가지고. 맛있네요. 소금물이 여기 다 스며들었나 봐요. 마치 캠프파이어 하는 것 같지 않아요? 짜! 맛있네. 내일이랑 내일 모레 템플스테이를 가요. 그래서 오늘 그냥 과일로 그냥 조금씩만 먹고 갈까 싶었는데 오늘 옥수수가 또 너무 먹고 싶어서 <laughs> 참다가 다른 거 먹느니 그냥 옥수수 먹자 해서 옥수수도 이렇게 태우고. 근데 그나마 절밥이니까 고기보다 훨씬 낫죠. 무술을 배울 수 있는 기회도 있어서 열심히 먹고 열심히 빼고 올게요. 찍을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찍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일간의 기록이 통째로 날아갈지도 모르겠네요. <laughs> 맛있는 데나 디저트 이런 데도 돌아보고 온대요. 되게 걱정이 됩니다. 행복하지만. 갑자기 생각난 건데 옛날엔 앉았다 일어나기만, 옛날도 아니지. 과일식만 했을 때는 앉았다가 일어나기만 하면은 눈앞이 완전 새까매져가지고 벽을 붙잡고 있었어야 됐거든요. 근데 요즘은 옥수수에 소금을 살짝씩 삶을 때 물에 이렇게 해가지고 먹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안 어지럽네 별로. 바지가 안 보이네. 지금 4시예요. 4시, 4시. 아, 졸려. 템플스테이 하러 갑니다. 아, 머리가 너무 아파. 머리가 너무 아파요. 너무 어지러워. 가면서 계속 자야 되니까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아, 근데 너무 어지러워. 비염에 좋다는 작두콩 차예요. 너무 뜨거울 것 같아. 오늘은 소금을 안 했어요, 옥수수에. 절밥에 간이 돼 있을 거기 때문에.
달아. 치팅이 될 수밖에 없어서 치팅을 절밥으로만 보내기 솔직히 너무 아깝잖아요. 그렇지 않아? 빵 샀지. 맛있다. 엄청, 엄청 달아. 천천히 가버렸네.
가방은 열려 있어요.
감사합니다.
떡갈비가 너무 드시고 싶으신가 봐. 근데 내가 안 먹는다 하니까 그런들에만 먹자 이러셔서 너무 죄송하잖아, 나 때문에. 아니에요, 제가 떡갈비 먹을게요. <laughs> 먹었지.
잘했네.
맛있더라. 그런 한식을 외국인이 잘 먹을까 해서 약간 걱정이 됐는데 안 먹을 수가 없는 프로그램이었어. 너무 힘들었어. 감사합니다. 기름에 절여진 게 엄청 안 좋대.
그리고
항정살. 아유. 아, 맵다. 역시 고추. 아. 어우, 맛있어.
음.
스키니픽.
어떻게 된 거야?
플라스틱이네?
새로운 타협을 만들어 봐야지.
보이지 않아. 엄청 부드럽네. 아이스크림 이렇게 발려서. 완벽한 디저트.
사람들이 드물죠. 상원이 구속영장 발부 대비해서 구속 적부심 신청서를 미리 준비했어요.
이거 안에 뭐가 든 게 아니네.
부회장님 드십니다.
앞으로 아가씨를 도와서 MC그룹을 이끌어 나가야지. 이제 마음이 좀 편안합니까?
떡이 별로네.
우리 지검장
바닐라빈 장난 아니야.
그리고 자네 어머님 곧 조치가 있을 것에 15년 동안 아주 모범적인 감옥생활 하셨더군. 가석방 요건 없는 거 아니야.
녹차? 녹차 좀 단단하네.
이제 과거는 잊어야지.
그럼요. MC를 위해서 더 좋을 거 없잖아요. 여러모로 배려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도 안 달아. 너무 맛있다.
우리 이제 담배를 닦자.
<laughs> 자, 마지막. 안 달고 쌉싸름한 거. 어때?
쌉싸름. 이런 데서 뵙다니 아주 난처하네요.
맛있어.
검찰 데리고 장난합니까?
장난도 받아줘야 치는.
말씀들 나누시죠.
기다리시죠. 어젯밤 지검장 차량이 자택을 방문했습니다. 회장님과 주지검장 자택 같습니다.
아니, 모석희 아저씨가 해결하게.
예.
가봐.
알겠습니다.
준이 안재림을 타살할 충분한 동기가 된 증거까지. 기자회견 내일로 잡고 이 판사님 준비시켜주세요. 오케이, 그렇구만. 자, 이제 재심 청구하러 출발만.
던질 텐데 그까지 몸 조심해야 되지 않겠어? 오늘 화면집에서 신세 좀 질 테니까 그런 줄 알아? 하면 이제 목숨까지 지켜야 돼.
지켜야지. 빨리 계산, 고양사. 에이, 이건 아니지.
애비의 정성이다. 이제
진짜 쓰다. 단맛도 없어. 너무 좋아.
팀장님, 다 차단하셨습니다. 법원이 15년 전 사건.
그만 먹어야지.
원수 씨 지분이 기존 2%에서 10%로 상향 조정됐던데 자금의 대가 아닙니까?
피자가 갑자기 너무 먹고 싶어서 했는데 고구마, 옥수수, 양파로만 했어요. 고구마의 단맛이 좀 부족해가지고 바나나를 넣고, 그리고 무스 열심히 짜놓고 토핑을 그 위에다 올려서 무스가 다 묻혔어. 나 너무 슬퍼. 진짜 열심히 막 지그재그로 짰는데 이 안에 고구마 무스. 이 장작은 고구마 튀김이에요. 난 얘가 이렇게 시카고 피자가 될 줄 몰랐어. 이게 밑에 시트도 고구마랑 전분을 섞어가지고 고구마 채전처럼 했어요. 들 수 있니? 잠시만, 무너진다. 야, 귀엽네. 노력이 가상하지 않습니까? 어? 어? 양파 안 익었어. 매워. 옥수수 넣길 잘했네. 충족이 되네요. 참나. <laughs> 합리화하려고 하더라고요. 치즈를 바삭바삭하게 해야 되는데 그럼 기름을 둘러야 되지 않을까? 치즈 조금만 올릴까? 근데 이렇게 과한 탄수화물과 그런 지방이나 단백질이 만나면 바로 빠 되잖아요. 그럴 바에는 그냥 피자 시켜 먹는 게 낫지. 음식에 대한 완벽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럴 땐 그냥 정석을 따르는 게. 옥수수 맛있다. 옥수수 식감이 진짜 피자 같아요. 기름을 안 써서 그런가? 밑에가 막 바삭하게 되지는 않았고 좀 감자전처럼 질깃하게 됐어요. 요리 고수님들 알려주세요. 저탄수 고단백 식단이면 그냥 밑에 핑크리스프 깔고 알룰로스 섞고 피자 치즈도 좀 올리고 자연 치즈로 무설탕 케첩, 하인즈 케첩. 고구마 피자에 케첩 안 들어가나? 자연식물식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네. <laughs> 대신 고구마 마음껏 먹잖아요. 돈가스를 먹어보고 싶은 게 아니라 안심과 등심의 차이를 느껴보고 싶어.
그래?
응. 뭐가 안심이고 뭐가 등심인지 모르.
기다려봐. 내가 먹어보고 알려줄게.
고마워. 안 날카롭잖아.
미친 건가?
나에겐 손이 있지. 음,
아니, 벌이라고, 벌. 맛있냐?
등심이 더 부드러운 것 같은데?
야,
냥냥. 먹어보고 싶었어.
입맛 분석을 해보자.
치즈가 늘어나지 않는다.
안 그래?
응. 너무?
안 돼. 인사력 측정하면 난 최소 장원급제. 장원급제?
우리 둘 다 여기서 탈락했는데? 장원급제 뭔지 몰라? 옛날에 그냥 엄청나게 똑똑한 사람. 지금으로 치면 서울대 인싸과가 있으면은 나는 뭐 최소한 수석이다. 그런 의미야. 고기 패티보다 더 맛있지도 않고 치즈도 모짜렐라 인더버거보다 훨씬 떨어져.
그,
치킨은 맘스터치. 엄청 촉촉하네? 진짜 달다. 엄청 촉촉하네? 마늘빵 이렇게 입에서 녹을 줄이야. 내가 먹는데 어떻게 안 먹으라고 하겠니? 아, 진짜 부드럽다.
너무, 너무 막
아, 콜라 먹고 싶다. <laughs> 어우, 달고 느끼해.
먹어.
아, 얘 너무 달아. 얘가 이 빵보다 더 달지 않아?
물 갖다 줘.
물이 저기 있어. 내가 가져올게. 왜 물 없는 데 있다고? 응? 허언증이야?
아니, 멀쩡해.
응? 뭐라고?
멀쩡해.
아, 완전 잘 접었다고. 왜 이렇게 못 접을?
아, 야, 이거.
응? 응? 여기는 카레 맛이 안 나네, 별로?
아, 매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오! <laughs> 그래, 냅둬야지. 아, 진짜 맛있네요. 치즈도 맛있네요. 매장마다 차이가 이렇게 큰 거였어. 치즈 맛있네. 응떡이랑 비슷한 것 같아. 아! 그래도. 뜨거워. 완냥!
살아남아야 영업을 할 거 아니야.
왕만두를.
살아남으면 명성이 있는 거고 명성이 있으면 체면도 서요. 지금 체면도 살리고 싶고 돈도 벌고 싶고 살아남고 싶고 세 개를 어떻게 다 해? 갑자기 가게를 내놨던 가게가 방송 때문에 이 방 절대 그거 안 된다니까.
줄 서서 써있던데 그렇게 맛있는지 모르겠다.
내가 여태까지 해봤잖아요. 올해 세 가지 뭐 그런 건 없어요.
아까 대표님 말씀하신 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솔직한 심정으로 그런 거
돈 들여야 되고 발레 파킹 앞에 있어야 되고 좋은 한
5,000원이야. 싸지?
맛있어.
그래?
초반에 점심 먹으러 잠깐 걸어가 볼까? 한 10분 정도 걸어올 수 있는. 2단계 3단계 한번 드셔보시죠. 한번 가봐보시죠.
맛있나 보다.
진짜 맛있네. 이거 맛있어, 먹어봐. 나 옛날에는 진짜 이렇게 찐빵 먹으면은 팥 남기고 빵만 다 뜯어 먹었는데 맛이 이렇게 변할 수 있나? 애들이 막 그거 너 늙은 거야 이러던데.
조국 법무부 장관을 검찰은 웅동학원 채용 비리 의혹과
음.
기사 너무 딱딱하네.
관련해서 구속영장이 기각된
너 근데 그 향이 나는데?
안 되고 이러지 않나?
근데 통밀가루가 훨씬 건강하지.
찍어 먹어야 돼. 어, 더 진했는데. 뿌리를 갈아서 넣나? 향 나지?
맛있어. 맛있다.
보도 내용은 사실이 아니라는 건데 내부 제보 가능성을 두고는 의견이 엇갈립니다.
음.
검찰총장의 영장 접대 관련 의혹을 제기했던 한겨레신문은 검찰이 사실 확인을 하지 않은 채 덮었다고 거듭 모르겠다고 말을 바꿨다며 윤중천 씨와의 관계도 추후 조사를 통해
국물 시원해.
아,
밝혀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반면 검찰은 정식 보고서에 윤 총장 관련 내용이 없다고 했을 뿐이고 면담 보고서 내용도 나중에 윤 씨가 정식 조사에서.
국물 더 따라 먹을래.
어.
더불어민주당과 정부, 청와대가
나도 약간 새콤하니 그러면.
술도 안 넣는데.
당정청은 오늘 오후 2시 국회에 모여서 최근 법무부가
응.
어우, 이 버터.
안녕.
나의 먹자.
이걸 나 뭐라고요?
나한테 안녕하신 게?
안녕.
어때? 또 다른 거 먹고 있어? 또 어디에 살자고?
떡볶이 먹자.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음,
이건 국물 밥.
음. 이거 뜯어줘.
제대로인데 얘는 좀 큰 것 같다.
음,
아닌가?
맛있네.
안쪽까지 다 뜯고.
원래 옛날 통닭은 살이 없지 않나?
다리는 있지.
옛날 통닭치고 살이,
가면 보통 다리 요렇게 잘라갖고 있잖아.
음,
제대로 뜯었는데
맛있네.
조금씩 보는 거야.
음, 음.
응? 그거야.
봤다고? 이거 봤어?
전화로 진짜 꽤 많이 실제 상상 상상으로 <clears throat> 모든 비리가 근데 하고 나면 아무리 사소한 거라도 들추는 거잖아.
음, 음,
내 사생활을 안 가지고 있던 게. 그럼 결국 못된 건데 그 상태로 잘 살고 있는 사람들이 그걸 들춰갖고 문제를 일으키는 것밖에 없거든.
음.
결과적으로. 뭐 그거 해가지고 당신 이랬어.
보다 좀 더 일반 치킨 같아.
응, 혼자서 한 마리 먹다 보면 질려.
그런가 약간
같이 먹어야지. 이게 그래도 좀 맑은 미역국이 맛있을 것 같아. 다 너무 맑은 미역국 끓여 먹으니까.
고기 안 넣고?
고기를 넣던 말고 지금 껄쭉 그런 게 진짜 무서운 것 같아. 얘만 딱 없애면 10,000원의 행복이다.
10,000원? 음, 음. 아까 먹을 때 너무 달았는데 지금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laughs> 야, 짜서 내 입을 마비시켰어. 너무 맛있어.
Very priestly. Vultures. But you need a good cover to fly into Italy these days.